끝이 없다. 올라가는 게.
끝이 없네. 와!
우와.
엄마! 아, 아파.
<laughs> 가능하겠어?
고소공포증이 없거든요.
와.
여기서 영상.
네, 안녕하세요. 비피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솔님.
아우, 안 돼요.
<laughs> 왜 그러시죠?
저 쌩얼이에요.
지금 시간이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입니다. 지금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아우.
오늘 강원도 원주로 캠핑을 가기 위해서 제가 솔님을 모셔왔습니다.
네. 토요일에 이렇게 좀 일찍 일어난 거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이건 거의 밤샌 정도예요. 다섯 시 오십 분이면 오늘 함께 할 차량은 바로 지프 글래디에이터 차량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차량이라서 보기 정말 힘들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이렇게 쳐다볼 것 같아요.
예, 해인삼매 형님과 푸치와 함께.
그쵸? 예. <laughs> 카메라. <laughs> 그치?
푸치? 네, 푸치? <laughs> 오늘 제 미니는 여기에다가 잘 세워놓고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어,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고고!
고!
아, 만남의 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날씨가 예술이네요, 진짜. 해인삼매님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 만나서 같이 출발을 하기로 했습니다. 푸치 안녕? 푸치. <laughs> 힘드신가요?
너무 졸, 너무 졸려요.
좀 쉬고 계세요. 아직 도착을 안 하셔서.
네. 아, 네.
네, 드디어 해인삼매 형님이 도착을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해인삼매 형님은 파란색 지프 글래디에이터, 저는 빨간색. 안녕하세요.
<laughs>
글라디에이터가 두 대가 있으니까 와, 포스가 장난이 아닙니다. 빨간색, 파란색. 오늘의 컨셉은 약간 대한민국 에디션이죠. 네, 지금 지프 글래디에이터를 처음으로 시승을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브이 식스 삼 점 육 리터 자연흡기 엔진이 들어가 있어요. 그동안 지프 랭글러 루비콘 같은 경우는 이 점 영 리터 엔진이어서 약간은 엔진 필링이 좋진 않았거든요. 약간 덜덜거리는 느낌이 있는데 확실히 삼 점 육 리터로 올라가니까 뭔가 되게 부드러워졌어요. 처음에 시동 걸었을 때도 마찬가지고 주행을 할 때도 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 계속 납니다. 어쨌든 삼 점 육 리터로 올라가면서 엔진 소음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운전을 할 때 훨씬 그 피로도가 좀 줄어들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지프 랭글러 파워탑 모델이랑 오버랜드 모델에 들어갔던 adaptive cruise control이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 있어가지고 운전할 때 너무 편안한데, 조금 아쉬운 점은 차선 이탈 방지가 안 돼요. 그 부분 빼고는 지금 장거리 운행을 할 때 엑셀을 따로 안 밟아도 되니까 그건 정말 좋은 것 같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이 여기 있는데 앞뒤 차간 간격을 순환식이 아니라 멀리 하고 싶으면 이거, 좀 짧게 하고 싶으면 이 버튼을 누르면 되니까 이 버튼들의 조합이 상당히 좀 편리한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조금 아쉬운 점이, 저는 삼 점 육 리터 엔진이 들어갔다고 해서 가속감이 초반에 엄청 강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점 영 리터 엔진보다 토크는 좀 낮다고 하네요. 약간은 한 박자 더디게 출발하는 느낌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조금은 아쉽지만 어쨌든 엔진 필링이 좋기 때문에 부드러운 주행 성능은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뿌찌. 뿌찌 마마. 저희 이젠 하나로마트 갑니다.
지금 캠핑에서 먹을 거 장 보려고 지금 하나로마트 왔어요.
여기.
라면에 항정살 넣으면 되겠다.
야채 이런 거 없나? 야채는 청양고추 없나?
저희는 지금 정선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는 평창입니다.
네, 제가 지금 한 두 시간 정도 운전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정말로 놀라운 점이 제가 기존에 탔던 루비콘 모델과 좀 다르게 승차감 면이 정말로 좋아진 것 같아요. 이번 글라디에이터에는 폭스사의 쇼크업쇼버가 적용돼서 들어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 뭔가 엄청 노면을 잘 걸러주는 느낌이에요. 되게 부드러워요. 방지턱을 넘을 때 정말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어, 슬로프가 보입니다.
이 여름에 지금 스키장에 도착했는데 여기 이제 스키장으로 올라갈 거예요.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원래 스키장이래요.
<laughs> 리프트 보이시죠? 와, 여기가 스키장이에요.
아,
말도 안 돼 진짜. 스키장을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눈, 눈이 없는 스키장은 또 처음인데, 솔님 어때요?
귀 멍멍해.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와, 지금 앞에 보시면
저기 완전 최상급인가 보다.
맞아, 최상급을 저희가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원래는 이렇게 눈이 없으면 이렇구나.
네, 그렇죠. 어, 오프로드 진입합니다. 우와,
엄마, 엄마.
우와,
와, 여기 진짜 처음 올라와.
와, 경치 예술입니다, 예술.
여러분, 오프로드 제가 처음이어서 그런지 아직 적응이 안 되고 낯설긴 한데 <laughs> 매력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여러분 조금 춥네요.
아, 이젠 추워요.
<laughs>
산 정상에서 또 추운 것도 있고.
맞아.
끝이 없다. 올라가는 게.
끝이 없네.
우!
와, 이거 놀이기구 아니에요?
거의 그렇죠? 우와.
엄마! 아, 아파.
우와.
엄마! 아!
어, 너무 세게 가면 안 되겠다. 위험하다.
어.
이게 바닥이 안 보이니까
바닥이, 바닥 그냥 봤을 때는 평평해 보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막
골이 엄청
꿀렁꿀렁 막 엄청.
심해요, 골이. 지금 오디오가 푸치의 소리로 가득 차 있어요.
<laughs> 약간 상남자분들은 이렇게 그냥 이거 딱 잡고 약간 꿀렁꿀렁 거리든 말든. <laughs> 그쵸?
네.
어, 난 내 길 간다. 약간.
우와.
산속으로 갑니다.
물.
아!
드디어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와, 개어머니인가요?
아니요.
제 반려견 푸치를 잘 보살펴주고 계시네요.
아니, 피디님이 촬영에 너무 집중해야 해서 <laughs> 제가 어쩔 수 없이.
푸치야!
푸치는 자연으로 회귀할 건가 봐요.
<laughs> 너무 좋아하죠?
<laughs> 그 우리나라도 이런 곳이 있는지 처음 알았어요.
그래도 공기가 너무 차갑죠?
네, 저 거기, 거기 가봤거든요.
이게 지금 그랜드 캐니언?
어, 네. 그랜드 캐니언 가봤거든요.
네.
딱 걸어, 거기 느낌이에요.
그런 느낌이죠.
네, 네. 그 우리나라도 이런 투어 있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랜드 캐니언도 투어 있잖아요.
여기가 천사백이래요.
아, 근데 저도 막 그랜드 캐니언 갔을 때 엄청 압도당한 게 있는데 여기도 그런 것 같아요.
해발 고도가. 아, 그래요?
그래서 딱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기온 차이에서 여기가 그냥 다 구름으로 구름 바다, 바다처럼 구름이 싹 운해가 있어.
네. 아.
음, 천지창조.
거의 매일 그래. 편의점이지.
<laughs> 솔님, 머리가 많이 망가지셨네.
근데
<laughs>
오프로드 하는 막 이렇게 막 이렇게 흔들려가지고 <laughs> 머리가 다 망가졌어요.
가능하겠어?
고소공포증이 없거든요. 어.
와.
여기서 영상.
한번 찍어보시겠어요?
어, 어떡해. 여러분 찍어볼게요. 어떡해. 이거 같이 한번 느껴보고 싶은데.
여기서 하룻밤 자고 가야 되는데 여기는 또 그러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laughs> 일단 우린 정상을 찍었다는데 의의를 두고 다시 오프로딩을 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다음에 자는 걸로.
<laughs> 고고! 아, 이제 저희가 이 차로 야영할 곳을 지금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와, 완전 산 오지예요 지금. 완전 산을 타고 올라가고 있어서 지금 귀가 먹먹해요. 그죠?
그리고 여기가 바로 절벽이어가지고 네, 저는 너무 무섭네요.
왼쪽이
진짜.
왼쪽 완전 절벽인데?
<laughs> 진짜 완전 절벽이에요, 여러분.
이거 가늠이 안 될 것 같은데. 아, 무서워.
와, 지금 산 정상인데요. 와, 너무 아름답죠? 여기 근데 길이 이렇게 뚫려 있어요. 저희의 이제 드디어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저녁밥을 해 먹을 거예요. 와, 미쳤다, 미쳤어. 아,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다 나가가지고 이걸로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들장에다가 펴가지고 밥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반대쪽.
와, 예술로 구워지고 있어.
나이스.
오, 구워지네.
아, 좋다, 좋다. 딱 좋다, 이제.
오!
오!
와,
와이씨! 큰일 날 뻔했다. 통으로 그냥.
우리 식량인데.
네.
유튜브 각 나올 뻔했는데 아깝다.
그러니까, 어우씨, 안 돼, 이게.
와, 지금 이렇게
아까 정리할 때 엄청
아, 나 깜짝 놀랐네, 진짜. 진짜 신이 좋은 건 면 넣기 전에 올라와서
캠핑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
그렇지, 끓고 면 넣었으면, 와, 그거 어떻게 할 뻔했냐. 버리기도 뭐하고. 어디다 버려.
죽입니다.
비피디?
네, 드디어 평창에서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시간 보이시죠? 밤 열두 시 반입니다. 열여덟 시간 만에 다시 집에 돌아왔는데요. 당일치기라서 와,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오프로드를 정말로 많이 달려서 그런지 자동차 상태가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솔님은 일단 제가 집에 잘 모셔다 드렸고요. 제가 혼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피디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